왜 자막이 올라가는 그 짧디 짧은 시간 동안에는 하물며 광고에서 광고로 넘어가는 그 없는 거나 다름없는 시간 동안에는 아, 아, 아 <laughs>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저는 아, 아, 아 대신 왜 멍하니 바라보고만 있을까? 그 광고가 넘어가는 시간 동안에 그냥 왜 멍하니 생각 없이 있을까? 이런 가사를 썼을 텐데 만약에 제가 가사를 쓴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안 쓰고 아, 아, 아 이 세 글자로 얼마나 많은 감정들을 표현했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놀랐습니다. 감탄을 심하게 했죠. 듣는 사람에게 넘겨주는 거잖아요. 노래 해석을. 그 넘어가는 그 짧디 짧은 시간 동안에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할 수도 있지 로 해석을 하던지 그 시간 동안에는 왜 난 가만히 있을까? 이런 해석도 되고 참 듣는 사람과 부르는 사람의 마음이 소통이 돼야 된다라는 걸 또 한번 느껴보는 노래였습니다. 어, 여러분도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서 골랐고요. 생활 밀착형 가사가 돋보이는 곡 장기하와 얼굴들의 티비를 봤네 듣고 올게요.
눈이 시뻘개질 때까지 티비를 봤. 눈이 시뻘개질 때까지 티비를 봤네. 아, 아, 아. 그냥 봤네. 티비 속 사람들은 기쁘다, 슬프다, 말도 잘해. 잘해. 아, 아, 아.
장기하와 얼굴들 티비를 봤네 듣고 오셨습니다. 중간에 잠깐 삐끗했죠? 이럴 때 디제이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게 바로 생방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무래도 이 첫 방에서 이렇게, 어, 삐끗삐끗 하는 거 보니까 대박 나려고 하는가 봅니다. 액땜한다는 생각으로, 음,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전 지금. <laughs> 아, 푸른밤 종현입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여러분은 저 디제이 종현의 자기 소개 시간, 종현의 프리스타일을 듣고 계십니다. 아, 이번에는 저의 가족 얘기를 좀 하고, 해보고 싶은데요. 그 중에서도 어머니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엄마 하면 전 생각나는 요리가 있어요. 꽃게탕인데요. 제가 한국에서 신종플루 걸린 사람 순서로 쳐도 되게 앞 순번일 거예요. 그때 어, 활동 기간 중에 신종플루에 걸려서 몸이 상당히 아팠던 적이 있는데, 음, 제가 많이 아프니까 엄마가 꽃게탕을 해주셨어요. 근데 꽃게탕이라는 게 사실 너무너무 맛있지만 발라먹기 좀 어렵고 힘들잖아요. 근데 안 그래도 좀 몸이 아파서 예민한데 어머니가 발라먹기 힘든 꽃게탕을 해줘서 버럭 화난 적이 있었습니다. 아, 왜 몸도 힘든데 발라먹기 힘든 거 주냐고. 근데 사실 그때는 몰랐는데 다 낫고 어머니가 얘기해 주시는 걸 들으니까 제가 어렸을 때 열이 나거나 몸이 아프면 그렇게 꽃게 요리를 해달라고 졸랐대요. 간장게장이라든지 꽃게탕이라든지. 전 그, 저는 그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런데 제가 너무 아프니까 엄마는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 자꾸 찾다가 예전에 제가 어릴 때 꽃게탕 먹고 힘냈던 기억이 나셔서 그거라도 해주신 거죠. 참 못났죠. 못난 아들이죠. 어머니는 절 생각해서 해주신 건데 그것도 모르고 버럭 화만 냈으니 참. 그래서 어머니에게 사과하는 의미로 어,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이문세 선배님의 별, 어, 이문세 선배님의 노래를 골라봤는데요. 저희 어머님도 어, 어렸을 때부터 쭉 별밤을 잘 들으셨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가수를 여쭤봐도 이문세 선배님 콘서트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첫 라디오 디제이 하면서 첫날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었어요. 그 곡이 바로 이문세 선배님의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라서 같이 듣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집에서 나올 때 어머니가 잘하고 와, 꼭 들을게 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듣고 계실 거예요. <laughs> 잘 듣고 계시죠, 엄마? 네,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어머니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이문세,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듣고 올게요.
이문세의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듣고 왔습니다. 참 노래가 좋네요. 솔직하고요. 어, 사육사삼 님이 아빠가 주무시다 일어, 일어나셔서 제 방문을 여셨는데 왜 안 자냐고 한마디 하시고는 이문세 노래 같이 듣고 있습니다. 크, 너무 좋은데요? 부모님과 함께 듣는 푸른밤. 어, 너무 좋습니다. 저도 어머니께 들려드리고 싶었던 노래니까 부모님과 함께 듣고 부모님께 주무시기 전에 사랑한다고 한마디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프리스타일 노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깨어 계신 여러분들처럼 저도 늘 이 시간에 안 잡니다. 저는 원래 밤에 잠을 잘 안 자거든요. 새벽까지 인터넷 하고 곡도 쓰고 가사도 쓰고 음악도 듣고 영화도 보는데요. 그때 좀 자주 찾는 노래가 있어요. 야심한 밤에 듣기 좋은 섹시한 목소리의 보컬이죠. 여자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제프 버넷의 Call You Mine 입니다. 필리핀에서 태어난 제프 버넷은 미국 가수죠. 그렇지만 우리나라와 아시아에서 인기가 상당히 높습니다. 스물네 살이에요. 저랑 동갑인가요? 그러면? 미국 나이니까? 아닌가? 그러니까 저랑 동시대의 가수인 거죠. 하, 상당히 매력적인 목소리를 가진 보컬이죠. 맨날 밤마다 혼자 이 노래를 들었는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노래를 듣는다고 생각하니까 크, 너무 좋네요. 내가 좋아하는 걸 다른 사람과 함께하고 또 그 사람이 나만큼 그걸 좋아해 줄 때 온몸이 찌릿찌릿하잖아요. 앞으로 매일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프 버넷의 Call You Mine 준비했고요. 이 곡을 끝으로 종현의 프리스타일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제 얘기를 많이 했지만 내일부터 여러분의 얘기를 많이 듣고 싶습니다. 기다리고 있을게요. 노래 듣고 올게요. 푸른밤에서 준비한 공연 선물이에요. 유니버셜 발레단 창단 삼십 주년 기념 스페셜 갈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유니버셜 발레단의 대표 무용수들이 총, 총 출동하는 이 공연은요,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에서 펼쳐지는데요. 우리 가족들은 이십삼일 일요일 오후 세 시 공연을 보실 거고요. 티켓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샵 팔천 번으로 이름 남겨주세요. 짧은 건 오십 원, 긴 문자와 사진 첨부 문자는 백 원이 추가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사연 만나볼 겁니다. 음, 장희준님, 오늘 방송 좋네요. 오늘처럼 게스트 없이 소통하면 좋겠어요. 아, 너무 좋죠. 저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응원의 멘-, 문자 보내주셔서 게스트 없이 소통하면 좋겠어요. 사실 소통하는 건 저도 너무너무 좋은데요. 게스트가 없으면 제가 너무 부담됩니다. <laughs> 첫 방송이어서 프리스타일로 저의, 어, 음악관이나 좋아하는 음악들을 많이 소개드렸고요. 앞으로는 게스트 분들과 함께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네, 삼이공일 님, 일하다 오랜만에 푸른밤 듣는데 정엽씨가 아니라 검색해봤네요. 샤이니의 메인 보컬, 목소리 좋네요. 자주 놀러올 테니 열심히 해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일하다가 푸른밤 듣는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늦게, 늦은 시간대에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 시간대에 언제나 이 자리에 있을 테니까요. 자주 찾아와 주시길 바랄게요. 내일도 와주세요. 조수연님, 혹시 샤이니의 종현씨인가요? 아니면 죄송합니다. 네, 제가 바로 샤이니 종현입니다. 맞고요. <laughs> 제가 오늘부터 푸른밤을 맡게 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자주 봬요, 조수연씨. 아, 정말 이렇게 많은 문자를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어, 구칠구오 님, 노래를 계속 듣다 보니까 다음 곡이 궁금하고 시간이 참 빨리 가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참 다음 곡이 계속해서 듣고 싶은데 지금 나오고 있는 노래도 너무 좋아서 천천히 천천히 가고 싶은 마음도 있네요. 다음 곡도 기대해 주시고요. 좋은 노래로 오늘 가득가득 채웠으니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여기서 잠깐 아까 이벤트 했었잖아요. 우리가 그 정오의 희망곡 양시영 피디님이 협찬해 주신 오십만 원 상당의 정장 상품권 받으실 분이 결정이 됐습니다. 지금 발표합니다.
그, 근데 라디오 보면은 이게 빵빠레 뭐 빠밤빰 이런 거 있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반프로여서 조용히 <laughs> 소개를 드릴게요. 오늘 정장 상품권 받으실 분은요, 사오구사 님이고요. 디아, 디어 클라우드 사라지지 말아요 신청해봅니다. 위로가 필요할 때 듣는 곡인데 오늘 듣고 싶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정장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위로가 필요할 때 듣는 신청곡이라고 하셨는데, 어, 신청곡은 이번 주 안에 꼭 틀어드리도록 하고요. 어, 대신 오늘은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사오구사 님. 이 외에 열 분 뽑아서 두 대 정홍대 피디님이 협찬해주신 호두과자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선곡표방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음, 노래 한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다에 별빛이 내린다.
그 밤에 그 밤 사랑하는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 밤 지나간 추억의 따스함 위로, 그 밤에 그 밤 어머니의 주름 그 사이로.
여름밤에 이른 겨울을 느끼는 건 왠지 나도 몰라. 잠들면 돼, 잠들면 돼. 생각 없이.
안녕 바다에 별빛이 내린다 듣고 바로 들으신 곡은 버스커 버스커의 밤입니다. 크, 신나네요. 이 밤에. <laughs> 노래가 너무너무 좋아서 저도 피디님과 함께 신나게 어깨를 들썩이면서 음악을 들었네요. 공칠삼육 님이 오늘 푸른밤 듣는데 잠자기 전에 남자친구와 통화하는 기분이에요. 좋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통화합시다. <laughs> 칠삼사칠 님, 종현 디제이, 클로징 멘트는 정했어요? 잘 자요. 우리 이제 잘까? 뭐, 이은 쫑디만의 인사 기대할게요. 날 재워줘요. 라고 <laughs> 보내주셨는데, 어, 사실 제가 이 엔딩 멘트 때문에, 어, 제작진 분들과 매니저 형들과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고민을 해봤습니다. 제가 잘 자요? 를 할 수도 없고 우리 이제 잘까? 이걸 할 수도 없어서 너무너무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계속, 어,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게 없고요. 좋은 생각이 나시는 분들이 있으면 문자로 네, 샵 팔천 번으로 보내주시길 빌겠습니다.